원기둥의 겉넓이와 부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원기둥의 겉넓이를 구할 때는 자, 겉넓이 뭐가 필요하죠? 그래, 그렇습니다. 우린 전개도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 원기둥을 쭉 잘라서 이렇게 편 다음에 전개도를 만들어서 그 다음에는 각각의 도형의 넓이를 구하면 그게 우리가 원하는 원기둥의 겉넓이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잘라서 봤더니 뭐가 생겼냐면 원 두 개랑 옆면인 직사각형이 하나 생겼죠. 자, 그래서 우리가 전개도에서 알아야 될 거 뭐라 그랬어요? 얘와 어디의 길이가 같냐 봤더니 여기 가로의 길이와 옆면의 가로의 길이와 그 다음에 밑면의 원의 둘레, 이 친구 둘이가 같다는 걸 알고 있죠. 그럼 얘가 반지름 알이니까 옆면의 가로는 이 파이 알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옆면의 세로는 이 원기둥의 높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당연히 자, 옆넓이 더하기 밑넓이 두 개 계산을 하면 밑넓이는 파이 r 제곱이 될 거고, 자, 얘는 원의 넓이니까 파이 r 제곱이죠. 여기 안에 그림 안에 그렸을 때 노란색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하나, 두 개 있으니까 몇 개 곱하기 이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여기 밑넓이 곱하기 이 했으니까 이 파이 r 제곱 더하기 옆넓이는 가로가 이 파이 r, 그 다음에 세로가 높이 h 이렇게 계산해서 이 파이 r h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겉넓이 별로 어렵지 않죠? 전개도를 펼친 다음에 그리고 각각의 도형의 넓이를 계산해서 빠지지 않고 더하기만 하면 돼요. 자, 부피. 우리 부피는 어떻게 구하기로 했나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만 해주면 되죠. 밑넓이, 원의 밑넓이는 당연히 파이 r 제곱이고요. 높이는 h니까 원기둥의 부피 V는 진짜 쉬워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 파이 r 제곱 h 이렇게 계산해주면 됩니다. 얼마나 쉬운지 우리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까요? 자, 원기둥의 전개도를 심지어 이렇게 펼쳐줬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뭘 구할까요? 밑넓이 먼저 구해봅시다. 밑넓이는 이 원의 넓이니까 반지름이 삼이래요. 그러면 얼마? 구 파이 제곱 센티미터인 걸 알 수가 있겠죠. 밑넓이는 구 파이 제곱 센티미터. 자, 그 다음에 옆면의 가로의 길이는 이 원의 둘레라는 거 우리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반지름이 삼인 원의 둘레가 여기 옆면의 가로의 길이에요. 자, 그러면 반지름이 삼이니까 원둘레 육 파이 센티미터인 거 알 수 있죠? 거기에다가 뭐를 곱하니까 높이 칠만큼을 곱하니까 사십이 제곱 센티미터인 걸 알 수 있겠네요. 여기도 센티미터 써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옆면의 가로의 길이는 육 파이 센티미터고요. 그 다음 옆넓이는 계산해가지고 육, 칠에 사십이 파이 제곱 센티미터인 걸 우리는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겉넓이, 자, 선생님 여기다 쓸게요. 겉넓이는 뭘 빼먹으면 안 될까요? 자, 밑넓이 구했다고 신나서 밑넓이에다가 옆넓이 착 더하고 끝내면 안 됩니다. 밑넓이가 하나, 두 개, 두 개 있죠? 이, 구, 십팔 파이 더하기 그 다음에 옆넓이, 옆넓이 저기 있네요. 사십이 파이 우리 계산하면 합해서 육십 파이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계산을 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육십 파이 제곱 센티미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만약에 아까 부피 엄청 쉽다고 했잖아요. 부피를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할까요? 자, 부피 V는 밑넓이 우리 구 파이인 거 알고 있고요. 거기에다가 뭘 곱해주면 돼? 높이 칠 계산해주면 되니까 칠, 구, 육십삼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한 방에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게 굉장히 쉽게 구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볼 때 지금 바로 머릿속에서 원기둥의 겉넓이와 그 다음에 원기둥의 부피가 어떻게 되는지를 같이 한번 외워볼게요. 원기둥 겉넓이는 밑넓이 곱하기 이 더하기 옆넓이니까 요렇게 식 되는 거 기억하시고, 원기둥 부피는 밑넓이에다 높이만 곱해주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쉽게 V는 파이 알 제곱 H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원기둥을 조금 더 잘게 잘라서, 여러분 그 우리 원 했을 때 기억나시죠? 그 친구들을 조금 더 잘게 잘라서 그때 사각형으로 만들어서 부피식을 좀 더 편하게, 넓이식을 좀 더 편하게 구했, 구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우리가 부피식도 좀 더 어떻게 편하게 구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원 넓이를 구할 때 무수히 작은 부채꼴로 등분을 해서, 자, 이렇게 원의 넓이를 구할 때 여기 있는 부채꼴을 엄청 작게 자른 다음에, 기억나죠, 여러분? 이렇게 반을 이렇게 다 잘라서 한쪽을 여기다가 이렇게 배치를 시키고 나머지 반원을 여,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맞물리게 만들어서 뭘 만들었어요? 직사각형을 만들었었죠. 직사각형의 높이, 우리가 여기를 뭐만큼 잘랐으니까 반지름만큼 잘랐으니까 직사각형의 높이는 반지름이었고요. 그 다음에 가로는 뭐였냐면, 그러니까 직사각형의 높이래. 직사각형의 세로는 반지름이었고 가로는 무슨 길이랑 똑같았냐면 내가 반, 반 나눴기 때문에 원 둘레의 반이었죠. 원둘레는 이 파이 알이니까 그거의 반이라서 여기가 파이 알이었어요. 여러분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걸 두 개를 곱해서 우리가 파이 r 곱하기 r, 즉 파이 r 제곱, 원의 넓이를 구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 밑넓이도 똑같은 광경으로 얘를 이렇게 다 조각을 낸 다음에 이 친구를 직육면체를 만들어서 직육면체를 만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여기에 넓이, 밑넓이는 그 아까처럼 우리 계산했더니 파이 r 제곱이 됐고요. 거기에 높이까지 곱해져서 그래서 원기둥의 부피는 파이 r 제곱 h가 됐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원기둥에서 우리는 문제를 풀면서 이 원리를 이해했으니까 문제를 깔끔하게 풀어볼게요. 밑넓이 어떻게 됐을까요? 어, 반지름이 삼이에요. 그러면 구 파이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겠죠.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뭐만 하면 되니까 높이 하면 되니까 오, 구, 사십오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로 여러분이 밑넓이와 부피까지 간단하게 구해주실 수 있겠습니다.